꿈을 기록해 보겠습니다. 꿈을 나는 계단이 많은 곳에서 난생 처음 보는 사람들이지만 마치 이제 학교 같은 곳인데 학교 동료들 같아요. 거기 있다가 계단을 타고 올라갑니다. 계단이 굉장히 많아요. 올라갔어요. 그런데 저 아래에서 사람들이 또 올라옵니다. 체격이 아주 건장하고 키가 크고 아주 학식이 많게 보이는 젊은 교수, 남자 교수가 남학생들을 데리고 올라와요. 그러면서 내 옆을 스쳐 지나갑니다. 나를 한번 쳐다보더니 내 옆을 스쳐서 지나가더니요. 나는 저 아래에 뭘 못 놓고 내려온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다시 내려가야 된다고 생각했어요. 그런데 아까 그 남자 교수가 다시 내려오면서 나랑 부딪혔어요. 일부러 나를 부딪히는 것 같아요. 그러면서 내려갔어요. 그 사람은 내려갔고 나는 이제 위치 파악을 해서 조금 더 신중하게 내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쳐다보고 있습니다. 그런데 아까와는 지형이 많이 달라져 있어요. 그 교수가 어떻게 내려갔는지는 기억이 안 납니다. 내가 보니 이번에는요, 계단이 없이 그냥 빌딩 건물처럼 생겼어요. 층은 있는데, 계단 층은 있는데 뭘 디디고 내려갈 수가 없어요.
그 여자 교수 하나가 저 앞에서 쳐다보고 있어요. 위를 쳐다보고 있어요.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요. 학생으로 보이는데 칸칸이 그렇게 배치가 돼 있어요. 어떻게 그 사람들이 거기 앉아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. 걸터 앉을 수 있는 데가 없는데 말입니다. 어쩔 수 없이 나는 미끄러져서 내려가기로 결심합니다. 미끄러져서 내려가는데요. 미끄러져서 내려가는데 이 층층이가 좀 이상해요. 층이 약간 기울어져 있어요. 약간. 예, 그래서 내가 어느 층에 멈췄는데요. 더 미끄러져 내려가다가는 곤두박질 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거기서 멈춰졌습니다. 내 옆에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들려요. 빨강색, 초록색, 노랑색, 색색에 자기 테스트하는 색이 따로 있어요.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자기 동료는 초록색의 테스트를 봤는데 굉장히 어려울 거래요. 그러더니요, 내가 멈춰선 자리에서요, 마치 이제 이 서랍을 내리듯이 닫혀있는 서랍을 이렇게 빼는 게 아니라 이렇게 뚜껑을 내리는 거예요. 딱 내리니까요, 철로 된 캔디, 마치 담배갑처럼 생긴 철로 된 캔디 상자가들이 나와요. 거기에는 빨강색이 5개가 연달아 있고 그 옆에 초록색이나 노란색이나 이렇게 딱 있습니다. 거기서 내 지식이 온데 나는 빨강색 시험이야. 그것이 뚜껑이 딱 열렸을 때 약간 안심이 됐어요. 조금이라도 내가 만약에 실수하면 떨어져도 이것이 안전바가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곳에 그것이 뚜껑이 이렇게 열리는 그 사이즈는 20cm 정도 됐어요. 20cm. 여전히 불안했습니다. 그래서 꿈을 깨고 나서 생각해보자니 나는 빨강불이잖아요. 빨강불 능력, 능력을 받게 돼 있는 사람입니다. 그러니까 그에 걸맞는 테스트들이 그 색깔별로 우리 마지막 사명자들은 마지막 테스트를 지금 앞두고 있어요. 골고루 분배되어 있습니다. 그 칼라는 7칼라잖아요. 빨주, 노초, 파남보 7칼라가 아니겠습니까? 하나님의 일곱 영. 나는 능력이잖아요. 빨강색은 능력은요, 재능의 영이 아닐까 생각이 돼요. 재능의 영, 능력, 능력, 재능의 영. 모르겠어요. 이 능력은 기적행함도 들어가 있겠죠. 예. 아무튼 난 사도 콜링이기 때문에 이게요, 다 예정이 되어 있고, 우리가 사람들이요, 그러니까 그 좌석을 봤을 때 많은 자리가 비어 있어요. 마지막 시험까지 온 사람이 절반도 안 돼요. 4분의 1 정도 될까? 내가 비유하기가 좀 그렇지만 내가 미끄러져 내려간 그 자리는 마치 납골당, 돌로 된 납골당 있잖아요. 그 층층이 그렇게 그걸로 비유하면 가장 맞아요. 자기 자리가 딱 벽에 붙었어요. 네. 주여. 시험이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진 않은데, 뭐, 우리가 자기 자리 찾아가는 게 이렇게 어렵고 위험하구나. 그게 난 어쩔 수 없어서 중간에 걸쳐가지고, 그냥 굉장히 불안한 자리예요. 자리가. 약간 완전히 옆으로 누운 것도 아니고, 비스듬히 누워가지고 굉장히 자리가 불안한데, 이렇게 해가지고 뭐 신경 쓰여서 시험이나 제대로 보겠나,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어쨌든 굉장히 엄격하다. 시험이. 예, 시험이 굉장히 엄격하다. 자리, 태도, 포지션. 아무튼 더 연구해봐야 되겠습니다. 마칠게요.